박은정 의원님.
딥페이크 지금 성보법 14조 2항 4항 관련해가지고 지금 이제 규범이라는 것은 이 규범을 받아들이는 대상에 대해서도 우리가 명확하게 해야 되는 거거든요. 딥페이크 피의자의 75.8%가 10대예요. 아청법에 알면서가 들어간 것은 그런 이유도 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소위에서 의결된 부분을 존중을 해야 되지만은 이 알면서 부분을 넣는다고 해서 하더라도 이 14조의 4항 이 훼손되지가 않거든요. 법안의 의미가. 그래서 지금 시급하게 오늘 딥페이크 법안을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그 알면서 아청법과 동일하게 통일해서 알면서를 넣어서 이 법안을 통과시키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제가 질의 더 하겠습니다. 법무부 장관님께 조금 묻겠습니다. 장관님.
예.
2년 전에 법무부에 있었던 디지털 성범죄 대응 TF 알고 계시죠?
예.
한동훈 대표가 법무부 장관 취임하자마자 그 TF 해산시키고 서지현 검사 복귀, 원대 복귀 명령했는데 알고 계시나요?
구체적인 인사 과정은 모릅니다만 TF팀이 역할을 다해서
간사님들 잠깐만.
해산된 건 맞죠?
해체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역할이 다 된 게 아니라 TF팀 11차 권고도 못하고 해산이 돼버렸거든요. 그 TF에서 고심해서 만든 그 권고안들도 대부분 폐기되고 법무부에서 그것이 수용이 안 됐습니다. 그 TF 권고안에 대해서 장관님 혹시 알고 계시는 거 있으신가요?
개별 내용은 제가 다 알지는 못하지만 그 당시에 여러 가지 권고안에 대해서
좀 조용히 해주십시오.
법무부에서 여러 가지 안을 만들어서 뭐 입법 추진이나 이런 걸 했는데 그 이후로 뭐 국회에 와서 폐기된 것도 있고 저희들이 일부 수용해서 반영한 것도 있고 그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이 거의 대부분이 법무부에서 수용이 안 돼서 법안화되지는 않았습니다. 예컨대 응급조치 규정이라든가 이 피해 그 영상물에 대한 차단을 빨리 막는 응급조치 규정이나 뭐 관할지 문제를 핑퐁하기 때문에 이 사건 관할을 빨리 규정을 해가지고 수사가 진행되도록 하는 이런 규정, 이런 것들이 거의 대부분 반영이 되지 않고 법무부에서 발의가 안 됐거든요. 만일에 TF가 해산되지 않고 법무부가 이 법안들에 대해서 심도 있게 검토를 해서 정부 안으로 이것이 발의가 됐다면 지금의 딥페이크 사태는 어느 정도 좀 예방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법무부가 디지털 성범죄 그 성폭력 해결하는데 별로 의지가 없어 보인다고 제가 보는 이유가 지난 9월 4일에 여가부에서 여성가족위원회에서 국회 딥페이크 사건 관련 현안 질의가 있었거든요. PPT 좀 띄워주세요.
그렇게 하시죠, 그러면.
장관님 알고 계십니까?
알았어요.
그 국민적 관심사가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여가부뿐만이 아니라 과기부, 경찰청 다양한 부처가 참석을 했습니다.
예.
그런데 과기부에서는 정책관, 방심위에서 경찰청과 방심위에서는 국장급, 국방부에서는 차관 바로 아래 단장급이 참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법무부에서는 과장급이 왔습니다. 이게 법무부가 어느 정도 이거에 대해서 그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그런데 어제 법사위 그 소위에 법무부 차관님이 참석하셨더라고요. 맞습니까?
예.
그 당시에 법무부 지금 법안 소위에서는 뭐 디지털 성범죄 관련해 가지고 제가 발의한 TF 당시 TF에서 권고한 내용들이 거의 제가 디지털 성범죄 관련한 서지연법으로 발의를 해놓은 상태인데요. 그것이 논의되는 과정에서 다음 거 보여주세요. 위장수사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소위에서 법무부 차관님이 위장수사 관련해가지고 반대하는 건 아닌데 어쨌든 신중 검토 이렇게 답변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이 위장수사 관련해서는 아청법에 이미 위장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고 법무부 검사가 위장수사와 관련해서 경찰을 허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경찰에 위장수사 허가하셨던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고민이 없이 이거를 그냥 신중 검토 이렇게 해서 사실상 반대하고 있는데 이것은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일소위에서 10월 20일까지 각 부처의 의견을 다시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법무부는 지난 법무부 TF에서 권고했던 이 많은 안들을 다시 좀 검토를 하시고 위장수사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한 이 법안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검토 의견을 내주시는 것이 맞다. 법무부의 의지를 보여주시는 것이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저기요. 박은정 의원님, 요 부분은 토론하라니까 좀 범위가 넓어지신 것 같은데 짧게 답변하시고요.
예.
제가 간사님하고 얘기한 걸 좀 얘기하겠습니다.
권고안을 어떻게 처리했는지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내가 구체적인 내용은 다 보고받지 기억하지 못하지만 어떻게 처리했는지 보고를 받았습니다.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의원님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걸 뭐 그렇게 오해하실 정도의 내용은 아닌 것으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새로운 법안이 나오면 거기에 대해서 저희들이 좀 더 적극적인 방법으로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장수사 역시 뭐 이 한두 건의 법률에서는 지금 위장수사의 필요성이 인정된다고 하면서 막 도입을 주장하지만 또 다른 지금 저희들이 전체적으로 필요한 그런 수사에서는 여러 가지 제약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함께 좀 신중하게 검토해달라는 그런 취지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박재원 의원님 조금 이따 발언 기회 드리고요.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법사위가 모처럼 이 여야 간의 문제가 아니라 심도 있고 저는 좀 수준 높은 토론을 지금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전 국민적 관심사인 이 딥페이크 관련 법에 대해서는 또 시급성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성폭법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것이 14조의 2인데요. 14조의 2에 알면서를 넣으면 바로 위에 조항 14조하고 약간 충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14조에 대해서는 개정안이 지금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14조 2에 알면서를 넣으면 아청법도 알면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법이 통일이 됩니다. 그러면 통일이 안 된 조항이 성폭법 바로 위에 조항 14조입니다. 근데 이거는 개정안이 지금 안 올라와 있기 때문에 요거를 개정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5개 쟁점을 아주 추가로 우리가 논의를 해야 되니까 그 논의할 때 14조 2에도 알면서를 넣어서 누군가 개정안을 발의하면 그까지 포함해서 나머지를 다 해결하면 되지 않겠냐라고 제가 전문의한테 물어보니까 그렇게 하면 된대요. 그래서 이것이 가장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면서를 넣고 했을 때 복잡하냐, 오늘 처리가 안 되냐, 그렇지 않답니다. 그냥 그건 오늘 그걸 오늘 의결된 걸 가지고 그걸 부대 조건, 아니 부대 조건이 아니라 그 조건으로 넣어서 알면서 넣어서 통과시키면 그리 복잡하지도 않답니다. 지금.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물리적으로 불가능하지도 않고 복잡하지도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